이재명 대통령은 국무회의에서 관계부처에게 실종자 수색에 총력을 다하라고 지시하며 복구 작업에도 하루빨리 지원을 집중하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경기도 가평, 충남 서산 예산, 전남 담양, 경남 산청합천 등 여섯 개 시군을 특별재난지역으로 확정, 국비 지원과 세제 감면을 즉각 지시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호우 피해 현장에서 음주춤 등 부적절한 공직 행태를 목격했다며 정신 나간 공직자는 엄정히 단속하라고 강력 지시했습니다. 대통령은 미국의 관세 위협이 지속됨에 따라 국내 외교통상안보 라인에 워싱턴 이 플러스 이 협의 준비를 지시하며 공조체제 점검에 만전을 기하도록 했습니다. 국무회의에서 이 대통령은 소비쿠폰 지급이 시작됐다며 추가적인 민생회복 프로그램도 준비하라고 강조했습니다. 실종자를 찾고 복구를 돕고 공직자도 점검하고 오늘 대통령의 발걸음 하나하나에 국민과 민생이라는 무게가 실려 있습니다. 함께 지켜봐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금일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